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아입니다. 오늘 이 편 시작하기 전에 어, 게스트를 한번 소개할까 하는데요. 바로 키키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어, 저는 게스트로 나온 키키라고 하고요. 네, 잘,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작합시다. 게임 시작! <laughs>
아, 킹받네.
자, 템 드시고요. 어, 미친놈. 야, 싸봐.
아이고, 아이고,
야, 싸봐. 쓸 수 있어?
헤이, 헤이, 헤이.
아이고.
야, 야, 야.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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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너 거 있어.
<laughs>
너, 야, 너, 너, 니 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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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내 거 있다고?
여기, 여기, <laughs> 여기 키키님이 준 선물이야.
오,
그리고 또 있을 겁니다.
여기요, 이거.
어, 감사합니다.
저는 쓰질 않기 때문에.
야, 밥 내놔. 야, 밥 내놔. 밥
야, 양아치인가?
내놔.
와, 양아치 미친. <laughs>
뭐, 그것도 내가 준 거잖아.
아니, 뭐, 맞기는 한데.
시작합시다. 게임 시작이요. 몰라요. 자, 오, 오늘, 오늘 할 거는요. 그, 저희가 엔더 유적을 가야 됩니다. 엔더 유적을. 그래서 엔더 유적을 찾아야 되는데, 엔더 진주하고 블레이즈는 제가 갖고 있어요. 가면 돼요, 그냥. 저번에 지옥 가면서 얻어왔어요.
어,
어, 어, 땅이 많네.
아시겠습니까?
예.
알겠냐, 이것들아.
네.
냉. 아, 맞다. 그, 저희 가이드, 저, 저는 그, 아, 아실 텐데. 아시죠? 저 얘 죽여도 되는 거.
네, 알아, 알아.
<laughs>
응? 뭐라고? 주령?
그, 제 목숨은 다섯 개인데 저번에 한번 사라져가지고 네 개입니다. 지금 현재.
아, 알게, 알게.
조심히 하세요.
나? 어, 맞아, 나, 맞아. 나 한, 상어수 남았어.
네, 보스나 몹한테 죽은 거는 죽음 판정입니다.
근데, 아니, 근데 보스한테 죽은 게 아니라 이건 솔직히 용암에 빠져 죽은 거잖아.
<laughs>
음, 아니, 근데, 근데 그것도 맞긴 한데, 마지막, 막타에, 막, 막타에 보스한테 뒤졌을걸? 영상 보니까?
아, 맞아. 보스가 그 막 빡쳐가지고.
응, 응, 응. 이게 용암만 맞은 건 상관없는데, 보스한테도 맞았잖아.
어, 어,
야, 스크래치
그니까 그거,
할라임.
보스한테 어그로 끌렸어.
그니까, 아유, 개어이 없던 게.
야, 지금 다 어그로 걸렸어, 저도.
아니, 어디겠어?
좌클릭.
아, 거기 너무 웃기게 좌클릭이야, 우클릭이야? 들어가, 이씨. 너도 들어가, 이씨.
들어와지네. 아, 나 여긴 알아.
여기 나라? 해.
응.
이래.
아,
아니, 왜 나를 시키는데.
가라, 가라.
일하라고!
그지, 아야, 잠깐만. <laughs> 아, 뒤에 뭐가 보였어. 어, 뒤가, 뒤에 뭐가 보였어.
그건 올라왔다, 올라왔다.
야, 야, 야.
뭐지?
아, 씨, 미친놈아.
우와! 야! 어, 피가, 피가, 피가 네 칸 남았는데?
야, 미친놈아.
네 칸 남았어. <laughs> 어쩔 수가 없어.
세 칸 남았어. 세 칸 남았어, 세 칸.
얘들아, 이래. 어, 팔 있는 사람이 이래야 돼.
뭐 하면 되는데?
그 저거
뭐 해야 돼?
아,
저거 포탈 부셔야 돼. 저거 엔더 수정이라고.
좀 어떻게 부시는데?
잘.
올라가야 되나?
올라가야지. 아, 빨리 부셔. 아, 몰라, 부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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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따다다다다다다.
야, 야, 야. 야, 팀킬해요.
<laughs> 아, 너무 놀랐어 방금. 아, 놀랐을 뿐이야. 뒤에 그거 있다. 포션. 겁나 못 쏘네.
아니, 내려갈 때도 한 칸 남았네.
아, 나 뒤져. 야.
아, 나 블럭이 막. 팀킬하지 마라.
아, 괜찮아. 내가 내가 죽였어. 아, 존나 웃겨.
미친놈아.
아, 이거, 아, 야, 이거 내 화면으로 만든다. 아, 존나 웃기네. 아니,
어,
아, 자살골 개웃기.
잠깐만. 나 뒤져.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오.
죽여야 돼, 말아야 돼, 저거.
어, 나 어떡해.
어, 됐다.
와, 와,
아, 살렸다.
와, thank you.
너, 너, 너 나한테 뒤질 줄 알아, 좀 이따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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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 나한테 좀 이따 뒤질 줄 알아. 얘 피 차는데? 아직 안 부셨냐, 혹시?
아, 이제 부셨다.
어, 잘했어.
<laughs>
아니,
이제 오셨대.
어, 오, 오.
나, 야, 야, 겨, 경험치 민, 경험치 선사 주자.
오!
야, 저기 뭐야?
뭐.
우와. 우와, 우와.
네?
우리가, 어, 우리가 저기 가야 돼.
어,
어, 어, 알이다. 아, 가져가고 싶다.
저 가져갈래?
가져갈 수 있어?
나무 있는 사람.
나.
없는데. 엔더맨.
아, 야, 바로 깨가네, 저 개새끼가. <laughs> 미친놈아.
<laughs> 그렇지.
바로 깨가네.
아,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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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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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딨어.
들어가면 안 되는데요?
자, 자.
안 돼, 안 돼, 들어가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야, 이거 가져.
어.
야, 야, 이거, 이거 좀 막아놔봐. 막아.
아, 진짜.
근데 나무로 굳이 해야 될까?
나무 낭비.
<laughs> 나무 낭비, 나무, 나무 낭비인데 굳이 해야 될까?
아, 막으라는 거 아니었어?
자, 건들고. 아, 열로 갔다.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야, 부셔. 아이, 기다려봐.
뭐를?
일로와.
어?
빨리 와, 이씨.
어.
요 부셔.
뭐로? 이걸로?
어.
아, 답답해. 아, 답답해.
아니, 절로 가는데?
오, 야, 어딨어, 어디 갔어? 야, 기다려. 민수야, 자, 하나, 둘, 셋, 부셨지? 이제 이걸 부시면 되는 거야, 이 블럭을.
아, 어. 그렇게 말해야지. 아, 오!
그러면 저희 이제 엔더 알을 얻을 수 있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뜹니다.
어머.
자, 저희가 찾으겠습니다. 엔더시티라고 있어요. 지금 그걸 찾아.
알죠. <laughs> 에, 네. 뭐라고요? 네, 설명해
야, 근데 우리 이거
아, 일단,
주세요.
블록이
일단, 일단 얘 좀 죽이고 할까요?
아!
네, 그 저희는 엔더시티라고 그 보스가 있는 방이 따로 있어요.
음.
그 원래 있던 엔더시티가 아니라 다른 엔더시티입니다.
어디가 <laughs>
그걸, 그걸,
음.
블럭 안 캐?
아, 맞다.
블럭 필요해.
그걸, 그걸 잡아가지고, 아니, 잡기 전에 그게 나오면 이제 저희 설렁이 나옵니다.
블록 해야 돼? 어?
어.
에, 무슨 말인지 아실 거야, 신두 사람들은.
어.
저 오빠가 이해를 못하게 말해도
그치, 그치.
아, 설명.
<laughs> 아실 거라 믿어.
너 방패 있잖아. 방패로 막을 수 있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일 피 반인데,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제발. 아, 선아야. 어, 어, 야, 야, 자, 야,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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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찍기 당했어, 당이야.
<laughs> 야, 어, 게이드. 어, 야, 잠깐만. 나 킬로그가, 어?
자, 여러분.
내가 왜 가운데야? 왜 내가 가운데야?
오늘 이 편,
싫어. 어?
<laughs>
<laughs> 어쨌건 내가 됐냐?
<laughs> 이거 맞아?
아, 아, 여러분. <laughs> 오늘 이 편 재밌었고요. 다음 삼 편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